진짜 갑자기였음. 너무 평범했던 어느 날 와이프가 시한부 선고를 받았다는 거임. 의사 선생님 말 듣고 진짜 머리가 띵했음. 이 차가운 종이 한 장이 우리의 모든 걸 뒤흔들 줄은 꿈에도 몰랐음. 와이프의 마지막 소원은 우리 둘의 버킷리스트를 채우는 거였음. 자기야, 이거 해보자. 환하게 웃는데 가끔씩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 가슴이 찢어지는 거임. 그래도 난 아무렇지 않은 척 같이 웃어줬음. 웃음 뒤에 가려진 아픔을 애써 외면하면서 어느덧 리스트 마지막 페이지, 와이프가 힘겹게 손가락으로 빈칸을 가리키더라. 여보, 마지막 소원은 내가 이걸 채우는 대신 여보가 혼자서라도 행복하게 잘 살아주는 거야. 그 말 듣고 진짜 미친 듯이 울었음. 목이 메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음. 와이프는 떠났지만 그녀가 남긴 건 단순한 버킷리스트가 아니었음. 그녀가 내게 가르쳐준 건 고통 속에서도 삶을 사랑하는 법, 그리고 그 속에서 희망을 찾는 법이었음. 이제 난 그녀 몫까지 더 열심히 살아갈 거임. 그녀가 남긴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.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. 당신이라면 마지막 순간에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나눠주세요. 더 많은 감동 스토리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